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로마 표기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로마 표기법이란 자신의 어떤 개인이 자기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다, 누구나 다 공감하고 같이 사용하는 표기법을 로마 표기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학생들, 한국의 수많은 학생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자신의 이름을 정확히 쓸 줄 모르기 때문에 외국에 가면 엉뚱한 이름으로 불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에서 쓰고 있는 대한민국 로마 표기법이 아주 엉터리이기 때문에 이걸 집중적으로 아주 잘못된 것을 꼬집고 이거 개혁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 강의를 시청하는 여러분들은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께 이 청원해야 돼, 청와대. 그래서 로마 표기법을 빨리 뜯어 고쳐야 된다 하는 점을 여러분에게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를 하나씩 하나씩 증거를 대면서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를 들은 여러분들은 절대로 자신의 이름을 엉터리로 들리지 않도록 정확한 표기법을 알고 그리고 정확한 주소를 알아서 어, 외국에 에, 여러분이 무슨 물건을 사거나 또는 편지를 보낼 때 자기의 주소를 정확히 기록하는, 기입하는 방법을 배우기 바랍니다. 메쿤, 머쿤 라이샤워 표기법에 따른 한국 로마 표기법이라. 그러면 이 머쿤 라이샤워 시스템에 따른 한국 로마 표기법, 이걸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쓴 건데, 이것은 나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이 머쿤 라이샤워라는 시스템은 옛날부터 옛날부터 우리나라의 그 말을 어, 세계적으로 사용해 온 표기법입니다. 그런데 이천 년에 느닷없이 어? 한국 문화공보부에서 자신들이 잘 이해를 못한다고 해서 뜯어 고쳐가지고 오늘날 현재 해괴망측한 대한민국 로마 표기법을 만들어놨습니다. 얼토당토않고 어, 발음도 되지 않는 해괴망측한 거. 그래서 이 머쿤 레샤워라는 이 표기법이 나의 개인적인 예, 의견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오랜 전통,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로마 표기법을 세계가 다 사용하고 있는, 대한민국만이 아니라 세계가 사용하고 있는 로마 표기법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일단 소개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글을 치면 머쿤 레샤워, 라이샤워 표기법이라고 뜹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International Area Studies Library, 이 국제적인, 국제적인 표기법이라는 뜻입니다. 한국어의 머쿤 레샤워 로마 표기법, 그런 뜻이죠. 내가 만든 게 아니에요. 내가 만든 게 아니라. 그래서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전 세계 언어학자, 세계적인 이 머쿤 레이샤워 두 명이 언어학자들이 한국어를 전부 듣고 만들어 놓은 아주 치밀한 발음을 기초로 한 시스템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원문을, 원문을 가져다가 여러분의 번역해 놨습니다. 머쿤 라이샤워 로마 표기법은 두 개의 가장 널리 알려진 one of the two most widely used Korean language romanization systems. 두 개의 가장 널리 사용되는 한국어 로마 표기법 중 하나입니다. 이 두 개가 사용돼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두 개 다 타당하면 좋죠. 하나가 엉터리입니다. 두고 보세요. 얼마나 엉터리인지. 개정된 로마, 한국어 개정된 로마 표기와 더불어서, 그런데 이 개정된 로마 표기법이 변형 머쿤 라이샤워 시스템을 대신하였다. 공식적인 로마 표기법 시스템으로서 이천 년에 남한에서, 남한에서. 북한과 남한이 완전히 틀려요. 북한은 아직도 로마 머쿤 레이샤워 시스템을 가깝게 씁니다. 물론 이제 변형해서 씁니다. 근데 이제 변형해서 써도 안 돼요. 완전히 그대로 써줘야 돼. 그대로 쓰는 방법이 있거든. 또 보세요. 머쿤 레이샤워의 변형은, 변형이 북한에서는 공식적인 시스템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한의 이씨와 북한의 이씨가 달라요. 남한의 박씨와 북한의 이씨가 다르고, 평양과 평창이 다르고, 이 되겠습니까? 평양은 평자하고 평창은 평창, 평창의 평자가 서로 다르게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한국어는 번역입니다. 한국어. 이 표기법은 천구백삼십칠 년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이야. 두 미국인 조지 엠 머쿤과 에드윈 오 라이샤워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시스템은 천구백삼십칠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두 미국인 이 머쿤과 레이샤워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한국어 말을 전부 듣고 자신들의 귀에 들리는 그대로 쓴 것입니다. 이 미국에서 배워요, 고등학생들이. 이 머쿤 레이샤워 시스템 배운다니까 해외에 가기 위해서는 이걸 배워가지고 갑니다. 우리나라만 한국 내에서 쓰는 이걸 외국 사람한테 지금 국제적으로 미국 사람한테 미국뿐만 아니라 외국 사람들에게 이렇게 읽어라 강요하고 있어요. 엉터리 발음을. 두고 보세요. 그러나 to rather to represent the phonetic pronunciation, phonetic pronunciation 여기 나옵니다. 몇 개의 예외와 더불어서 어디서 어디서 몇 개의 예외와 더불어서 표기법은 한국 글을 그대로 옮기려 하지 않고, 지금 보세요. 이거 차이가 있어. 한국어 글을 그대로 옮기려 하지 않고 한국어 표기법을 그대로 transliterally 그대로 옮기려 하지 않고 발음을 나타내려고 시도했다. 발음을 나타내려고 했어요. 발음. 예를 들어서 여러분 국외음화가 있고 자음적파 있죠. 가치, 굳이, 신라 이런 거 있잖아요. 신라를 어떻게 해? 소리할 때 신라야. 그러면 영어를 신라 그럴까요? 신라? 신라 그럴까요? 신라 그럴 거야. 뭐가 더 맞겠어요, 여러분? 어? 신라 이렇게 표기를 해야 맞겠어요? 소리 나는 대로 신라 그렇게 표기를 해야 맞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 그대로 옮기지 않고 발음을 나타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머쿤, 레이샤워, 라이샤워의 표기법을 나는 적극적으로 주창하고 따르는 입장입니다. 나중에 하나씩 내가 소개하겠습니다. 머쿤, 레이샤워 표기법은 한국 밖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머쿤, 레이샤워는 널리 한국 밖에서 사용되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만 대한민국 로마 표기법을 만들어갖고 그것만 쓰고 있어요. 그러니 외국에 가면은 다 엉터리 이름이 돼버린다. 널리 사용되고 있는, 세계에서 사용되고 있는 그 언어를, 그 표기법을 사용하지 않고 한국 내에서 따로 만들어가지고 이걸 쓰가 우리는 이걸 쓸랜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이거 따라라. 인천이 인채원이 돼서 인채원이. 인채원이야, 인채원. 인천입니까? 그게 인채원이지. 그럼 채원은 어떻게 쓸 거야? 채원도 채원이고 천도 천이, 천도 채원이고. 이런 웃긴 일이 있습니다. 예? 자, 오늘 내가 엄청나게 오늘 내가 열을 받을 것입니다. 자, 인천 한번 봅시다. 인천. 이렇게 우리나라 로마 표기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채원을, 채원을 씁시다. 그러면 채원, 자, 이거 채원입니까? 천입니까? 한번 말해보세요, 여러분. 이거 채원이야, 천이야? 한번 말해보라고. 이거 만든 사람들 반성 좀 하세요. 이거 지금 정말 국민들, 우매한 국민들 만들지 말고. 이 국민들이 뭡니까? 세계에 나가서. 이게 채원입니까? 천입니까? 여러분, 이거 천이야, 채원이야? 어? 뭐냐고, 이게. 똑같은 글씨가 채원도 돼버리고 천도 되고, 이런 표기법을 만들어가지고 국민들한테 강요하고 말이지, 가르치고, 이런 엉터리가 지금 만연하고 있어요. 아주 그냥 아주 이거 생각만 하면 열이 엄청납니다. 빨리 고치세요. 이거 로마 표기법 머쿤 레이샤워 표기법으로 돌아가세요. 자, 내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똑똑한 아주 한국 사람 만들 거야. 이 유니크 속성 영문법 배운 사람들은 세계 속의 한국 사람 될 수가 있어요. 세계 속의 한국 사람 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로마, 로마 표기법 그거 따르면 절대 안 돼요. 그건 완전 엉터리 사입입니다. 전혀 언어학자들의 이 학자들의 그 뭡니까? 그 생각을 반영하지 않고 어느 공무원이 책상 앞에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다루기 쉬운 것으로. 내가 볼 때 그래요. 자, 보세요. 어디 있어요? 이게 머쿤 라이샤워 표기법은 대한민국 밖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사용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무슨 외국을 가봐, 동남아시아 가봐요. 다 이 해계망천 막 줄이 있고, 어? 예를 들어서 막 이런 게 이런 거 있고, 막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죠. 이런 거. 여러분 읽을 줄 몰라. 나는 알아. 나는 알아요. 여러분 읽을 줄 몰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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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표기법을 배워가지고 우리가 세계 속에 한국이 돼야 되는데, 이런 표기법을 señor, 르, señor, ño, ño 이런 거 우리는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내가 열이 날 것입니다. 오늘 강의 내내 열이 날 것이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나는 여러분에게, 이해, 여러분에게 화나는 게 아니거든. 대한민국 로마 표기법을 만든 사람들 이게 완전 사기, 이 돌대가리들이다 이거 완전히. 예? 한국 언어를, 언어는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만든 것입니다. 두고 보세요. 여러분의 성, 이름 전부 엉터리야. 전부 엉터리야. 제가 여러분의 이름과 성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속에 쓸 수 있는. 그래서 김연아가 외국 가면 김윤아가 되고, 엉터리, 어? 최희섭이 가면 빅초이, 초이가 돼버리고, 이런 사례가 벌어집니다. 두고 보세요. 자, a variant of it 어디 있습니까? 그 변종이 천구백팔십사 년, 변종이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이천 년까지 남한에서 공식적인 로마 표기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괜찮았어요. 저 때만 해도 이 변종이 로마 표, 그 뭐야, 머쿤 라이샤워 이 변종이어가지고 거의 비슷하게, 비슷하게 사용됐었습니다. 그런데 문화공보부에서 그걸 갖다가 제대로 자기들이 읽을 줄 모른다. 아, 저렇게 뭐 이상한 거 없겠죠. 점이 있고 말이지. 무슨 알아볼 수 없는 그런, 그런, 그 교육을 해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해계망차하게 컴퓨터에 있는 것으로 컴퓨터에 찾기만 하면 되거든요. 컴퓨터 찾는 법도 내가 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미국 의회 도서관은, 여보세요. Library Congress, 미국 의회 도서관이야. 내 얘기 아닙니다. 미국 의회 도서관은 계속해서 머쿤 라이샤워 시스템을 따를 것입니다. 예? 영어의 본고장 영국과 미국이지만 미국에서 계속해서 머쿤 라이샤워 시스템을 따를 것입니다. 자, phonetic structure가 소위 발음 구조, 발음 구조, 발음 어디서?
원서 전문을 어디, 아, 여기구나. 발음 구조에 기초한, 그 말이야. 발음 구조에 기초한 한국어 머쿤 레이샤, 한국어 시스템, 로마 표기법인 머쿤 라이샤워 시스템 타를 것이다. 신라가 아니라 신라를 쓰겠다면 신라, 신라 해야 알아먹지. 신라 해야 알아먹지. 신라 하면 알아먹겠습니까, 여러분? 신라, 신라, 신라 하면 알아먹겠어요, 여러분? 신라를 신라라 해야지. 왜 발음대로 해야지? 소리는 신라 이렇게 해라 말이야. 신라입니까? 신라입니까? 자, 계속 full text of the original document, 원서 전문의 원서 전문을 온라인으로 웹사이트를 통해서 National Library Australia 웹사이트 띠디디디 여기 여기 이 국립도서관 웹사이트 통해서 온라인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머쿤 라이샤워 시스템이라는 것은 한국에 쓰는 게 아니라 말이야. 전 세계가 쓰고 있는 시스템이다 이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로마 표기법은 한국만 쓰고 있어. 절대 외국에서는 써먹을 수 없다. 외국에서는 쓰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고 사용될 수 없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것을 그리 보여주고 있어요. 내가 주장한 게 아닙니다. 주장이 아니라 사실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십사 쪽. 자, 그러면 머쿤 레이샤워. 아, 이거 하나 보여줘야 되겠다, 여러분. 이거 하나 또 보여줘야 돼. 아, 아. 자, 보세요. 어디 있어? 응. 여기 보세요. 여기 봐, 여기. 요게 평양입니다. 요게, 요게 머쿤 라이샤워 시스템이야. 근데 요거 뭐야? 요것은 변형이라. 북한에 쓰고 있는 변형. 이 어깨점, 어깨점, 이런, 이런, 어깨점, 이런 거 치기 곤란하니까 다 있습니다. 컴퓨터에 다 있어요. 그러기 곤란하니까 이렇게 변형을 썼습니다. 그럼 한국은 뭐냐? 이거 보세요. 한국은 이 폐, 폐옹, 폐옹창이야. 폐옹창. 폐, 폐옹창 이랬습니다. 북한은 평, 평, 평양이, 평양이, 이, 평양, 이게 평양인데 이렇게 써놨어. 이거 폐옹창이야. 폐옹창. 시궁창도 아니고 폐옹창이래, 이거. 이걸 가지고 평창이라고 읽으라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자기나 그렇게 읽으라지. 자기나. 자, 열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이름을 정확하게 쓰는 표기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표기법으로. 이건 로마 표기법이 내 표기법이 아니에요. 누차 얘기합니다. 한국에 쓰는 그게 아니고 전 세계에 쓰는 여러분의 이름을 알려드리겠다 이것입니다. 아야, 어요, 오요. 이거, 이거 있지요? 이런 거 있지요? 이게 오야, 이게 여, 오요, 우유, 으, 이, 와, 워, 에, 에, 외, 최! 최씨성을 가진 학생들 명심하기 바랍니다. 최씨성을 가진 학생들은 반드시 이걸 써야 됩니다. 명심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초이가 되니까, 어디가 무식하게 들이, 무식한 사람 들으니까 아는 사람들은 무, 무식한 사람들끼리는 그렇게 쓰라고 놔두고, 여러분은 최씨성을 가진 여러분은 여기다가 씨에이치 나중에 나옵니다. 씨에이치에다가 이거 붙이세요. 그런데 나는 어깨 좀 붙이기 싫어. 그러면 씨에이치에다가 이거 쓰세요. 그러면 최라고 합니다. 그러면 미국 애들, 외국 사람들 다 여러분 최라고 합니다. 최. 그렇지 않으면 초이가 됩니다. 여러분 성이 초이가 아니고 최인 이상 이거 이렇게 쓰세요. 이거 이렇게 쓰라. 이거 싫다. 그러면 정 이거 싫으면 이거 빼도 좋아. 그러나 반드시 이걸 써라. 위, 의, 외, 외. 똑같은데 이건 외. 이건 외. 예, 예. 자, 그러면 선생님 도대체 이름 어디 있습니까? 이거 내가 만든 게 아니라고 했지. 내가 만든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표기법을 내가 여러분에게 찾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십을 누릅니다. 컨트롤 십. 자, 컨트롤 십을 누르면 한글 나옵니다. 한글 나와요. 거기서 국제음성을 눌러보세요. 자, 아, 그러면 영문, 영문 라틴어. 여기 나옵니다. 이렇게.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이거, 이거 못 찾아가지고 말이지. 이, 이거 다 있어요. 이렇게. 다 있어요. 야, 여기 다 있어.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가. 음? 이게, 에, 표기법은 아예 컴퓨터에 있습니다. 이렇게. 아예 컴퓨터에 있어요. 대문자, 소문자 다 있어요. 이게, 이게, 이거 영문 및 라틴어 내가 만든 게 아니라 다 있는데 이거 하나, 이걸 갖다가 국민들한테 교육을 시켜서 보호관리하지 않고 무식한 사람들이 이걸 컴퓨터에 찾기, 뭐, 찾기 귀찮고, 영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이 뭡니까, 이거.
<laughs> 업무 처리가 귀찮다, 느리다 해가지고 이걸, 이걸 버리고 세상에 엉뚱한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어가 먼저 한국에서는 어가 이, 이 오가 어입니다. 이 오. 이 오. 나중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로마, 로마 표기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 이게 이렇게 버젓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 어디 있어? 아, 이런 표기법이 아까 컨트롤 십으로 들어가면 다 들어있다. 컨트롤 십으로 들어가면 다 들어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최씨, 특히 최씨 조심. 최씨는 씨에이치에다가 이걸 붙여라. 명심하세요. 어디 가서 초이 초이 하지 말고. 자, 그 다음에 김. 기억할 때 김, 기역을 두음. 초성은, 초성 기역은 K를 쓴다. 조성, 종성, 마지막 성도 예를 들어 박. 그럼 박도 K를 써야 된다. 종성이 마지막 성이니까. 초성이나 종성은 종성도 K를 써라. 아, 예를 들어서 강남이다. 그러면 강, 강 이거 쓰죠? 강. 그 다음에 남 이렇게 된다. 강, 남 이렇게. 아, 어떻게 뭘 예를 들어야 될까? 예. 일단 요게 전부 초성인데, 초성, 기역, 니은. 디귿은, 디귿은 D가 아니라 T입니다. 근데 우리 한국에서는 D로 쓰고 있죠. 이거 무식한 사람들이 그러십니다. 한마디로. 파열음과 유성음을 구별을 못해요. 우리나라 D는 파열음입니다. 파! 이렇게 터지는 거야. 대구, 대구, 그래. 대구. 유성음이 아니야. 영어 D는 danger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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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c, dog, dog 이런 거 같이 소리가 유성음, 목청이 떨리는 소리입니다. D는. 그런데 우리말 D는 대구, 대전, 트 아주 강하게 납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니 선생님 D는 대구니까 디귿을 D, 디귿이니까 D로 생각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나 나는 영어를 공부한 사람. 영어의 D가 영어의 D는 dangerous, dog, disc 이처럼 d, d 목소리가 음성이 떨리는 유성음입니다. 유성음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D는 뭐냐? 대구, 대구지. 대구가 아니야. 대전이지. 대전이 아니야. 그러면 강한 드는 어디서 나오느냐? 이거 내 얘기 아닙니다. 이 맥쿤 라이샤워, 맥쿤 라이샤워 학자들이 한국어를 듣고 한국어 D는